안녕하세요. 주먹 커플이요. 에 저희가 오늘 준비한 디저트는 휘낭시에. 휘낭시에. 응. 돌체테리아 휘낭시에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건 아니지만. 돌체테리아는 또 뭐야? 아, 오빠는 그것도 몰라. 난뭔 소린지 몰라. <laughs> 돌체테리아가 빵집 이름이야. 아 그래. 오, 근데 그게 진짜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광주 휘낭시에 맛집 알아보다가 되게 괜찮아 보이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여기까지는. 얼린 거 여기 초코까지. 음, 응, 여기는 냉장 그리고 이거는 또딸 딸기 우유. 음 와우 <laughs> 맛있다. 어 일단 이건 기본 희낭시에. 응. 아진 무슨 맛인지 궁금했어. 난 카스테라 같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음. 약간 꾸덕꾸덕한 음. 카스테라. 응응응. 음, 아 음, 음. 어, 근데 달다, 맛있다. 음. 음. 단에. 음. 나 음. 뭐지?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 뭔가 카스테라의 가장 맛있는 부분? 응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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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네. 음. 음, 괜찮다. 어, 괜찮다. 이거. 음. <laughs> 이거는 솔. 티드 카라멜 크림 휘낭시에. 응 음, 맞아요. 짠. 음 안스코인 같아. 헐. <laughs> 맛있어. 음, 단짠단짠 완전 맛있는데? 음거서 얼려 먹으라 그랬구나. 아입 맛이구나. 이게 제일 거기서 인기 많대요. 이게? 음, 와 음. 어, 너무 맛있어요 저 호텔 뷔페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피낭시에 음. 이름부터 나 맛있다 오빠 맛도 음, 진짜 고급스럽고 맛있고 음. 맛있다 음. 커피도 먹어볼래? 음. 잘 어울릴 것 같지? 음. 잘 어울린다 음. <웃음> 맛있다 맛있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안 얼린 거브라첼 휘낭시에. 음안 얼린 건 이런 맛이구나. 음 초코칩. 음. 얼린 게더 꾸덕하다. 응응. 확실히. 음. 나 얼린 게더 맛있다. 나도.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먹기 1 0분 전에 빼서 먹으래요. 음. 이거는 커피. 응. 음. 커피 딱이다. 커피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안에서. 응. 음, 음. 그다음에 이거는 옥동자 휘낭시예요왜 <laughs> 옥동자 휘낭시에요 옥동자 맛이 난대 여기서. <laughs> 그 안에 봐봐요 여러분. 음! 확실히 올린 게 진짜 더 음. 맛있다. 나는 빵 차가운 거 허브싫어하거든. 음. 이건 차가운 게 맛있다. 오빠 음. 옥동자 맞나? 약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맛있어요 꾸덕하게 한입 먹고 커피랑 같이 부드럽게 해서 또한번 먹고 그렇게 먹는 게 맛있다 잘하죠 이제 그 다음에 제일 기대한 딸기 크림치즈 휘낭시에 이제 이거 먹어 음 되게 부드럽다 음. 딸기 있는 부분이 훨씬 맛있고 딸기 없는 부분은 약간 좀 크림치즈가 조금 응쎄 이번에는 딸기가 1위가 아닌 것 같아 나도 나는 지금 정리졌어 아직 말하지 마아 <laughs> 맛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페레로 휘낭시에 응. 음. 아무것도 진짜 맛있어 응. 뭔가 고소하면서 달긴 한데 너무 달다 이건 완전 그냥 초코 자체 응. <laughs> 너무 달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건 소금 바닐라 휘낭시에 응. 이거 뭐지? 옥수수 이건 옥수수 몽땅 휘낭시에 응. 오빠가 말하고 싶었지? 응 <laughs> 음 이게 처음에 먹을 땐짠 맛이 확 느껴지거든? 응. 근데 먹을수록 단맛이 봐 음음 음. 이거 옥수수 맛 나? 옥수수가 그냥 씹혀 아 그래? 지금까지 먹었던 거하고는 뭔가 분위기가 달라 그거 아 이거 근데 진짜 좀 짭짤하다 뭔가 음 그치 소금 맛 나지? 소금을 먼저 때리고 피낭시로 달달하니 달래주고 아 진짜 뭔가 다르다 지금까지 먹은 거랑 괜찮아? 응 음. 맛있다. 음. 뭐가 제일 맛있었어? 하나, 하나 둘, 둘, 셋. 소티드 크림. 휘낭시에. 바닐라. 아무튼 그거. 응. 음. 음. 가운데 음. 뭐 드릴 또 거. 응. 그게 맛있었어. 어, 진짜 대박이었어. 그거. 저희 휘낭시에 먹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잘, 잘 먹었습니다. 먹방. 오빠랑 아이스크림 사러 마트 가요. 소화시킬 게요 음. 산책도 갑니다. 깜패 <laughs> <깡패>, 나 깜패. <깡패. 웃음> 나는..없어.. <laughs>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 이름 뭐죠? 삼겹 듬뿍 순두부 김치찜이에요 그리고 밥한 공기랑 이거 후라이 네. 음, 계란 후라이까지 아 김도 있고 김도 아, 나는 김안먹어래나줘 진짜? 응 당연히 이게 에김 먹어야지 여러분 저는 되게 짜게 못 먹거든요 싱겁게 먹는 스타일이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먹고 싶었어 나는 두부를 좋아해 진짜 좋아? 좋아. 두부 들수 있어. 여러분 여기 뒤에 두부가 <laughs> <laughs> 도움뜯어진다나 순두부 진짜 좋아하잖아. 진짜 맛있다. 완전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네. 음. 고기. 그럼 음, 바로 밥을 먹어야 돼요. <laughs> 음. 많고 많고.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그렇지. 음. 너무 맛있다. 파베야가 고기 올리고 김치 올리고. 소금. 두부. 또. 또 무리하죠? <laughs> 김치. 달걀 후라이. 김까 치. 다먹어 응. 응. 순두순두순두. 음. 아 여러분 진짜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음 순수무 진짜. 양 진짜 많다. 음. 음. 여러분 고기 진짜 적고 맛있어요. 아 이거 솔직히. 이 정도면 한 일주일 먹었다. 음! 진짜! 그러니까. 음, 뭐 일주일이야. 한 3일? <laughs> 음! 이런 노른자는 흘러나오고요 아, 미쳤다! 아! <laughs> 순두부 진짜 맛있다. 음! 인정, 인정. <laughs> 두부는 진짜 이렇게 딱 둘러갖고 한세개 들어있어도 먹겠다. 응. 음. 아 근데 양이 많다. 응. 음, 일단은 음. 아 고기 별로 못 자랐는지 밑에 또 많다. 진짜? 응. 응. <laughs> 음. 치즈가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딱 반반이지 지금 내가 음, 음. 좋아하는 거. 음. 음. 뭐야? 밥다 먹었어. 이게 진짜 한 번에 못 먹겠어요. 음. 너무 많아서. 와 아까 그렇게 요만 하던 둘뭐다 먹었어. 오빠 이거 김치 먹을 때 이파리 좋아해? 대 좋아해? 아 지금 이파리. 나 이파리 좋아해. 어렸을 때는? 엄청 어렸을 때는 대 좋아했다가 다시 이파리 좋아해. 아, 이다 비슷할 거 같은데 나도 어렸을 때는 대를 좋아했거든. 음. 나이 먹고는 이 이파리가 양념 잘배 있어가지고 그렇게 맛있어. 음. <laughs> 와 그렇게 먹은 뒤 요렇게나 남았다 응. 저희 식사 여기까지 응. 할게요 잘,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아 또 다시 까먹었어 어... 어... 제대로 했다 <laughs> <한번 더. 웃음> 안녕하세요 주먹 커플이에요 오랜만에 쟁반짜장이랑 저번에 먹고 반했던 음, 볶음짬뽕 이렇게 준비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탕수 만드는 리뷰 서비스 음. 저번에 이거 볶음짬뽕 먹고 진짜 반했잖아요. 제일 좋아. 이 순간. 와, 여러분. <laughs> 음. 음 새우 음 맛있다 아양 근데 너무 없다 성공 양 조절 실패 음 맛은 성공 <laughs> 어. 음 오징어 음. 약간 매콤해서 맛있지 음. 맛있어. 좀 뭔가 중국집 지 마. 기름이잖아. 응. 기름이 많이 어들어맛있낌맛있는 음, 맛있어. 맛있있어 맛있어. 맛있어. 나는 맛있어. 맛있긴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어. 진짜 이 리듬 때문에 시킨다니까, 여기서. <laughs> 음, 아, 맛있다. <laughs> 벌써 없어요. 오징어도 어렸을 땐 다리 좋아했거든 음. 지금은 그냥 몸통만 나도 몸통 좋아해 <laughs> 몸통 부드럽잖아 음. 오빠 이게 맛있어? 짜장면 맛있어? 난 이거 나도 오늘 이거 오늘 맛있지? 음. 이거 맛있지? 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드셔보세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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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맛있다 그래? 벌써 다 먹었어. 응. 음? 다 먹고 있죠? 응. 음. 음. 이게 입을 완전히 좀 뭔가 깨끗하게 다시 해주는 음. 느낌이야. 이제 음. 없다. <laughs> 음. 이거 먹어도 될까? 응, 음, 먹어. 응. 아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나는 진짜. 여러분 그럼 저희 식사는 여기까지 예, 할게요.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뭐살 거? 제일 비싼 거 사요 <laughs> 이거 아니요? 그러긴 해 이거 <laughs> 아니요? 선물 전제. 선물 선물 전제. 음... 이게 대표랑 인기라데 이거? 어 나눠먹기 다른거 시켜 햄스페셜? 그래 짧바어 어? 나 키위? 사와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음, 이거는 나눠 먹는 왓츄원 아홉 가지 맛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삭 포스트. 딥 치즈 베이컨 포테이토. 이건 햄 스페셜. 같은 맛으로 먼저 먹을래? 응. 음. 이게 제일 인기 많대요, 여러분. 음. 이게 이삭 맛 오랜만이 나. 응. 음. 아 음. 어, 맛있다. 음. 음, 치즈 맛도 나면서 감자 맛이 되게 강해, 그치? 응, 음. 짱 맛있어. 그리고 그 마지막 이상만의 그 소스 달달한 거, 그게 너무 맛있어. 음, 는이상는핀제품도인제막 엄청 뭐가 많이 들어가잖아 요즘에는 그러면은 햄버거 같아져가지고 좀 토스트만의 그런 게 없어진 것 같아. 오는 키위 주세요. 아 오빠 이거 먹어봐, 짱 맛있다. 이것도 와 맛있지 <laughs> 아, 맛있어 음, 음 진짜 먹고 싶었어 아 진짜 맛있어 힘이 아, 너무 상큼하다 진짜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이게 빠져요 봐요 이렇게 하나씩 여러 명이서 들고 가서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이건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이다 이상한 나라의 리스인가 이건 체리주빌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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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봐. 짱 맛있어. 아! 맛있지? 아, 이런 게 좋은 게, 우리는 항상 먹는 맛만 먹잖아. 음. 그래서 이런 거 도전을 못 하잖아 근데 괜찮은 맛을 여기서 조금 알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진짜 이 사곤 진짜 이햄 스페셜이 진리 아니에요 여러분? 아 맛있어 이게 완전 원년 멤버인가? 응 음. 맛있다 와 이거 진짜 중학교 때 완전 많이 먹었는데. 나 솔직히 햄버거보다 토스트가 더 좋아. 응. <laughs> 나 이거 먹을래. 꼬끄인가 음, 마카롱 꼬꾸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뭘 하나 봤어요. 저번에 했던 사투리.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이거를 지역별로. 서울. 서, 응. 서울은 먼저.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이거 맞죠? 네. 맞지. 응. 맞지. 그다음에 경상도. 경상남도 기준이라네. 응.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잘하죠. 나 방금 잘했어. 지금이 오빠는 지금 이렇게 내렸더라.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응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물어 치킨 물어 그 다음에 전라도 <laughs> 전라도 너무 심한데 이거 그니까 러 이거 너무 심한 사투리야 응. 있냐 니네 지금 치킨이 허버 땡겨운디 어 아니 할 수는 있거든 우리가 이정도까지 쓰진 <laughs> 않는데 이정도 말하지 않아요 우리 야 있냐 니네 지금 치킨이 허버 땡겨운디 응. 그 다음에 제주도 나 지금 치킨 땡기면 제주도 말은 모르겠다 <laughs> 너 지금 치킨 땡기면 뭐야 왜 북한 사람이야 <laughs> 너 제주도 전혀 몰라요 충청도 당신은 시방 치킨이 땡겨유 당신은 시방 치킨이 땡겨유 돌굴러 가유 <laughs> 아니 여기 충청도는 배달이 늦게 와도 이해해주시나? 배달 출발했어요 <laughs> 언젠간 도착하겠지요 <laughs> 그다음에 강원도. 강원도 나 진짜 전혀. 니는 시방 달구 새끼가 먹고 술기야 니는 시방 달구 새끼가 먹고 술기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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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혹시 북한 사람이야? 거의 현지인이야. <laughs> 달구 새끼가 먹고 술기야. 완전 북한 말 같다. 그니까. 근데 없지. 응. 여러분 그럼 저희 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새벽 4시 15분이에요 민준가 오빠 왜 이렇게 라면이 땡기지? 오빠 왜 그런지? <laughs> 그래서 제가 끓여버렸어요 음. 저희끼리 그냥 먹으려다가 이런 경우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한 개만 끓였답니다 이거 한 개는 순식간인데 응 음. 진짜 이 시간에 이렇게 엄청 오랜만이다 이 시간에 먹는 게 근데 진리야 알지? 응 음. 틀리네 아 진짜 먹고 싶었다니까 음. 아... 너무 맛있다 맞지? 응. 사실 저는 그렇게 땡기진 않았거든요 그냥 먹고 남게 또 사람이 또 이거 먹으니까 여러분 밥이 땡기는 거 뭐죠? <laughs> 한 개는 진짜 너무 없다. 아 너무 맛있다. 아싸를 그냥 먹으면 두개 쓸려올걸. <laughs> 진짜 먹길 잘했어. <웃음> <웃음> 와... 밥을 하나. <laughs> 솔직히 간에 기별도 안 오지. 응. 그냥 막 먹기 시작한 것 같아 지금. 그렇지. 응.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밥 하나 먹어. 여러분 하나 밥 하나 밥 하나 먹을까요? <laughs> 말을 해. 바라봐라. <laughs> 여러분 밥 하나 그대로. 아 진짜 이렇게 새벽에 먹는 게 진짜 질리구나. 진짜 여러분 이거 새벽에 보고 계신 분들 참지 마세요. 솔직히 진짜 뭐살 찌는 거 다시 빼면 되지 이기분을 느끼는 건 너무 진짜 이거 느껴야 돼. 뭐 음, 밥이 더 맛있네. 왜 이렇게 맛있냐? 어? 진심 맛있지? 응다행이 음. 요즘 마스크를 끼니까 낑낑 부어도 모르잖아 음. <laughs> 아 맛있어 우린 국물 다 먹어갖고 진짜 큰일났다 는데응 완봉 오빠 음료수 먹고싶다 했잖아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진짜 어때 어때 아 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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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먹은 거 후회해? 아니 나 지금 조금 후회가 될랑 말랑 그럼 먹고 나서는 후회하지 마세요 <laughs> 그럼 저희 급라면 야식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안녕, 안녕.